여기는 소품샵인가 봐요. 보기만 해도 귀엽네. 대박, 이 포스터 귀엽다. 강아지 잔뜩. 귀여운 엽송. 세트 고양이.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너무 귀엽다. 와, 대한민국의 국보. 걷다가 친칠라 체험관을 발견했거든요. 오, 안 무섭겠지? 와, 예쁘다. 안녕. 너무 예쁜데? 아, 근데 여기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동물 냄새. <gasps> 대박, 여기 있구나. 어머, 자고 있는 거 봐. 어떻게 자고 있어. 안녕. 아, 대박이다. 발 마사지 받으러 한번 가볼까요? 족욕 카페. 여행할 때 받는 마사지가 또 그렇게 좋더라고요. 어? 네. 조금 뜨거웠긴 한데 버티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네. 넣자마자 향이 좋아졌어. 티는 따뜻한 캐모마일로 시켰습니다. 소화도 시킬 겸. 처음 해보는데 신기하네. 어깨만 할 수 있다니. 저 앞에 타이머가 있었었구나. 30분 하고 딱 타이머 울리나 봐요. 카페 이름 테를지 말 있음.
응. 안녕. 응. 아, 무서워. <laughs> 아니, 코에다가 손을 갖다 댔는데 냄새 맡으면서 막 잇몸 보여줬어. <laughs> 어떻게 이렇게 풀만 먹는데 근육질일까, 말은? 신기하네. 눈을 너무 희번뜩하게 뜨는데. <laughs> 다 당근 없냥 이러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당근 갖고 와랑. 말 만지지 말라고 써있네? 헐, 만졌는데. 손 물림주의. 헐. 저의 마지막 일정은 게스트하우스입니다. Stay the night. 오늘 사람 아무도 없을 것 같은 느낌. 저는 1인실로 예약했어요. 너무 힘들어라. 이렇게 침대 있고요. 옷걸이 있고 화장대 있고요. 화장실은 이렇게. 오, 화장실 생각보다 크다. 락스 냄새. 오, 사탕도 놓여져 있어요. 오, 디퓨저. 제습기도 있네. 깨알 같다. 인기 있는 게 어떤 거예요?
저희 제일 잘 나가는 거는 한약재 향도 좀 괜찮으시다면은 저희 제일 위에 있는 진토닉, 요게 제일 오래 살아남는 향이고요.
네. 네.
어떤 맛을 좋아하시는지 제가 평소 좋아하시는 칵테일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좀 상큼한 걸 좋아하긴 합니다.
상큼한 거.
네.
저희 뒤쪽 보시면은 새콤달콤한 것들 준비되어 있고요.
네. 취나물?
네, 취나물 사용해서 진 바질 스매시 같은 그런 트위스트 칵테일 만들고 있습니다.
네. 특이하긴 하다. 도전을 해봐야 되나? <laughs> 오이 냉국 맛? 네, 회춘.
약간 좀 한국적인.
이름이 마음에 들어. 회춘하고 안주, 아, 음식이 여기 있고. 이게 끝인 거죠?
네, 저희 간단한 안주 위주로 준비되어 있어요.
이뻐라.
부터 체다랑 과일 그리고 벨큐브, 모짜렐라 있고요.
네. 네.
프로시토 있고 초리조 그리고 가운데 비스킷으로 약간 까나페 형식으로 만들어도 맛있어요.
네. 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팬더 잔으로 맛있게 드세요.
와, 네. 얘는 도수가 낮겠죠? 많이 안. 네.
메인으로 들어간 술이 69도짜리예요.
오.
그래서 뭐 약하진 않습니다.
오.
맛은 드셔보시면은 되게 약간의 그 한약재 향도 살짝 느껴질 건데 passion fruits랑 오렌지랑 레몬이랑 이런 것도 과일 향도 많이 날 거고요.
네. 네. 네.
69도짜리 들어간 거에 비해서는 술 맛이 많이 안 날 거예요.
있는지 몰랐어요. 저희 바가, 예, 찾다가, 시장이네?
아, 진짜요?
이래가지고.
가게 찾기 좀 힘들지 않으셨나요?
네, 그래서, 여기 아닌가? 이 골목이 아니네? 이러고.
진짜 조금 살짝 과장 못하면 저희 가게 못 찾아서 돌아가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아, 진짜요? 아니, 좀만 돌면 있는데.
예, <laughs> 맨날 전화 와가지고 가게 대체 어디 있어요?
너무. 어디냐고?
해가지고 저기 막 마중 나가고 그러거든요.
아.
그렇게 이제 마시다가 인나면 이제 취하는 거죠.
요거는 그냥 이쪽에 버리고 요거는 치즈가 기본에 있어가지고 그냥
깔려있나, 밑에?
<laughs>
수세미로 한 번만 덮고 바로 덮으면 돼요.
<laughs> 무서운 소리네. <laughs> 평점이 너무 좋은 거예요. 평점을 엄청 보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 가야지 이러고 무조건 오라고 하길래 누가 블로그에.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저희 그 자랑거리 중에 하나인데 구글, 카카오맵, 네이버 전부 다 5.0이에요.
네, 경주 오노. 네. <gasps> 그러기 진짜 어려운데 알바도 안 썼죠.
캐시테이블까지 다 붙어가지고요. 그래서 아, 네. 저희는 아예 광고는 하나도 안 하고 있어요.
<gasps>
그 하는 것 중에 그냥 리뷰 이벤트 정도? 리뷰 써주시면은 그냥 리뷰도 그냥 솔직하게 리뷰 써달라고만 좀 올려요.
얘는 여기 한번 올려요.
근데 이제 다들 약간 좀 천사만 왔다 갔는지, 예, 저희도 아직까지 미스터리예요.
진짜 진짜. 와.
왜 안 떨어지지? 심지어 가게 오픈한 지 지금 2년 반 넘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오래됐어요?
네, 2년 반 동안 5.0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약간 지금 이제 떨어지면 좀 PTSD 걸릴 것 같아요.
진짜 대박이다.
So many traveler come Gyeongju.
15, 20여.
Gyeongju also is
외국인들 되게 많이 오나요, 여기에?
여기 한국인보다는 외국인분들이 더
they enter over two people.
왜지? 술 좋아하시는
외국 분들 중에 아시아 계열 분들은 거의 안 오시는데 유러피안 분들이 제일 많거든요.
영어를 좀 하실 줄 알아야겠다. 그죠?
저 듣기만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요, 영어 잘해요. 저희가 여기가 제일 잘할걸요. 저희 사장님 제외하면 제일 잘할 거예요. 저희는 그냥 말하는데 그냥 문법 모르겠고 생각나는 대로 그냥
그냥 단어로. 네.
말만 통하면 됐죠. 어떻게든 이해했으면 됐거든요.
When you leave
이제
나이를 들었습니다, 제가.
네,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서 가장 제가 I예요.
동생이라고.
네.
아, I시죠?
저입니다.
어?
이고 친구도 E고요.
이 뭐예요? 어, 진짜요?
네. E가 역시 유튜브를 찍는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사실 유튜브 같은 저 인스타도 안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계정은 있는데 사실 뭐 스토리를 올리거나 이런 것도 안 하거든요.
별로 이렇게 공유하는 걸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사실 맞아요. 이게 성향이 안 맞더라고요. 이게 되게 뭔가
말을 너무 잘하셔서 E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비즈니스로 이제 단련된.
네.
<laughs>
집에 가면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약간 그렇긴 해요. 집에 있으면 되게 조용하고.
아, 진짜?
티라미수라는 저희 디저트 칵테일이고요.
네, 감사합니다.
도수는 25도입니다.
오, 네.
테이블 한번 닦아드릴게요.
헉, 생각보다 세구나. 술량이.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짧은 시간이었지만 대화도 많이 하고 또 술도 마시고 디저트 술까지 아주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시 들리도록 할게요. 온구 완구 백화점? 옛날 거 파나? 대박. 아, 옛날에 이거 많이 했었는데 <laughs> 대박, 이거 미쳤다. 이거 아시죠 다들? 진짜 많이 했었는데. 슬라임.
요즘 애들이 이런 거 먹더라.
이거 먹을래. 슬라임 오랜만이야. 아, 옛날 거다.
좋아.
야.
타카니 트위스터 쌀대로. 하나만. 이거 맛있어. 맞아 맞아.
트위스트?
맛있는데?
착하네. 별로.
맛있어? 맛없어. 나 이거 좋아해.
아, 이거 먹을까?
이게
별 내려놓고?
난 그거 처음 봐.
뭐야? 느낌 안 좋은데? 와, 이거 생각보다 느낌이
아, 좀 오래가네. 이게 집이 좀 걸려야 되는데.
그러네, 나와야 되는데?
근데 나는 어딘지 알 것 같아.
걸려야 돼.
잘해라. 잘해라.
인당 세 발씩 돌아가면서 하시죠.
정말 멋있게 해야 돼. 지금 영상 찍으시잖아.
<laughs>
와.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맞아요.
아, 뭐야? 정우야.
오.
인당 세 발이야?
인당 세 발이야.
아, 좋아, 좋아. 맞다.
파이팅!
오, 좋아.
1점.
와, 까비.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해요?
어려워, 어려워.
아.
오, 좋아. 진짜.
가자, 가자. 가자.
남배.
오,
아, 좋아.
좋아. 그리고 9점.
아! 근데 질문이 재밌어야 돼. 질문이. 좀 짓궂은 사람들 있어요? 질문 좀 잘해주세요.
이거 신박지.
아무나.
잘하실 것 같아요.
생각나는 사람 아무나. 첫 판이니까 좀 가볍게.
좀 가볍게 해주세요.
제가 질문할게요.
네.
오, 깜짝이야.
좋아요, 좋아요.
나는 지금 이 자리가 즐겁다.
네.
즐거우세요?
네. 아니면 대화이겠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오래 걸리네.
안 즐거운 거.
오!
안 즐거웠으면
바로 그냥
저쪽 옆에.
옆에?
네. 돌아가면서 합시다 하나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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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저요?
아 잠깐 제가 지목하면 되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오. 세다 세다.
이거 제 얼굴도 나오나요?
어 지워드릴게요. 네. 모자이크로 가려드릴게요. 네.
아 제가 물어봐요?
아니 아무나 아무나.
근데 질문 있으면은 뭐.
아 그럴까? 같이 할까?
네. 상관없죠.
아니 아무나 해도 돼.
아무나 아무나.
하고 싶은 분이 있으시다면 하고 없으면은 지목하는 사람이.
나 질문할 건데.
생각나는 사람 아무나 하게.
저 질문해도 돼요?
네, 해도 돼요.
아, 군대 동기가 마음에 안 든다.
에?
아, 군대 지금 같이 온 군대 동기가 아니, 이거 몰라.
군대 동기.
맞아요, 맞아요.
아 군대 동기래.
군대 동기가 너무 좋다.
어떻게 이거 마음에 안 든다고 사이 틀어지는 거 아니야?
아, 군대 동기 너무 좋다.
근데 보통 너무 좋아요.
어떡해.
보통 거짓으로 나올 확률이 높아.
표정은 맞는데? 아니면 끼겠다, 아니면 끼겠다.
이악물어 이악물어.
오!
반대가 돼야 될
와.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지목.
거짓이에요?
마음에 든다. 괜찮다. 좋아하는데.
동기.
오 왔어 왔어.
맞다 맞다.
자, 질문하실 분?
아직.
아직?
질문하실 분?
친구분이 해주세요, 친구분이.
좀 짓궂은 걸로.
네. 센 걸로.
비밀로. 네.
나는 일하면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었다.
일하면서?
일하면서? 너무 여기서 할까요?
회사에서? 아.
좋아요, 좋아요.
세 명밖에 없는데?
네. 일하면서 아니지, 일하면서 아니지.
세 명 중에 한 명일 수도 남자일 수도
남자여도 된다고?
원래 사실 평소에 가시면 안 돼.
이 자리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다.
아, 여자 남자여도 돼요.
네 하고.
네.
편견 없이 받아들여도 되잖아.
근데 없을 것 같아.
근데 X 나오면
오!
근데 아까 빨간 나도 거짓이었던 거 같아.
맞아요.
나 진짜 나오는데?
그러게 왜 거짓이 안 나오냐?
나 아까 궁금했던 게 반대가.
네. 네.
아.
어?
나 반대가 궁금했어. 아, 그러니까 여기 동기 마음에 든다 했는데 이제 여기 거짓 나오고?
아, 반대가 궁금했다고.
거짓 나왔어. 아니지.
아니야, 진실 나왔어요. 마음에. 어, 진짜로?
아,
거짓이었대, 거짓이었대.
어떻게 잘 참아?
어때요?
많이 찌릿해요?
나도 그냥 이거.
많이 찌릿해요?
살짝 아려요.
아려요? 아려요?
헐, 그럼 마음에 안 든다는 거? <laughs> 결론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잖아. 참았다는 건.
보통 마음에 안 들어.
어, 그치.
제가 질문할게요.
마음에 든대요?
나는 군대 동기가 적이 있다.
좋다, 좋다, 좋다. 저렇게 해야 돼.
이거 너무 센데 근데.
그래, 저렇게 세게 해야 된다고.
야, 이거를 한다고?
털어, 털어. 그렇게 사이는 둘이 멀어졌다고 한다. 집에 갈 때 따로 가는 거지 이제. 야.
나는 모두에게 나의 채널에 대해서 공개할 의향이 있다.
했는데 여기.
이미 했어, 이미 했어, 이미 했어.
그거 궁금한 건데 그러면은.
아, 그럼 다른 분 하세요.
내가 할게. 나는 여기서 영상 못 건질 것 같다.
아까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얘 아니면 안 되는데?
어, 되지. 못 건질 것 같으면 얘지. 못 건질 것 같으면 얘야.
아니, 건질 것 같은데. 아니.
아, 아니요. 오케이.
무서워하는 거 자체가 이제 거짓이네. 참아, 참아, 참아. 견뎌. 견뎌.
와.
아쉽다.
아, 이거 어떻게 이러죠? 고장난 거 아니에요? 질문, 질문.
잠깐만요.
어? 뭐야? 잠깐만. 조작한 거 같은데?
아니야.
뭐야? 운명을 바꾸신 것 같은데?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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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하셔도 돼요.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없으면 넘어갈까요?
아, 내가.
해보세요, 해보세요.
나는 우리 사장님이 싫다.
이건
이거 올라간다.
예, 이건 아니, 이건 안 찍고 있잖아요.
근데 이건
찍고 있는데?
근데 이거 무조건 아니야?
이거는 무조건 예지. 너무 좋죠.
아니요.
예? 너무 좋아요. 저는.
무슨 레전드인데?
친해가지고.
떨고 있어.
근데?
빨간색 빨간색.
오!
아, 진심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거 아니야? 다 진심이야.
올려야겠다 이거는.
나를 꼰대라고 생각한다.
어떡해?
예.
아니야.
어떡해, 떨리겠다.
내일 집에 혼자 가야겠네. 아, 아니지, 아니지. 저 종훈이 형.
꼰대라고 생각한다.
최고의 선배.
좋은 선배.
최고의 선배.
일 잘못한다고 생각한 적 있어.
오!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대답을 안 하시는데?
아직.
아, 아직 하면 안 돼요?
아직 파악 중이야, 파악 중.
후배가 생각 있다.
심호흡하시고.
저거.
솔직히 일 잘못한다고 생각한다.
절대 없어, 절대 없어.
아, 있을 것 같은데.
아유, 당연하지.
충격에 대비하세요.
오!
이 자리에 내 스타일로 생긴 사람이
아, 당연하죠.
어, 진짜? 뭐야? 화끈하요, 화끈해.
화끈한데?
남자 만나러 왔대요.
남자 만나러 왔지.
오. 그게 누군지 물어봐.
아니, 누가 웃기겠다.
내가 할게, 내가 질문할게. 아니야, 질문, 아니야, 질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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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질문하세요, 질문.
내가 할게. 내가 질문. 지금? 내가 지금 마음에 드는 사람은 오른쪽에 있다.
오.
아, 아니요.
오.
근데 이건 진짜잖아요. 여기 있는 거잖아.
이거 진짜인데?
오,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말티프래요. 네. 맞아요. 아, 핥아줬어.
뚜비. 뚜비야.
이게
무서워 좋아요.
뚜비, 뚜비.
저랑 동갑이세요.
아,
좋습니다.
한지원이요.
이게 뭐야?
저 자면서
알았어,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